바다에 꽃이 핀 걸 보셨나요? 아, 못 보셨다고요? 이제 노미애의 닥치는 대로 한일 이야기가 현해탄에 꽃을 피웁니다. 현해탄에 꽃을 피우자 노미애의 닥치는 대로 한일 이야기 노닥노닥. 안녕하세요, 노미애입니다. 지난 일요일 야생화 꽁의 비름 사진을 찍어 왔는데요. 꽁의 비름을 아시는 분이 <laughs> 제 앞에 계시는 저희 와보숑 식구들 얼굴을 보니 아시는 분이 없으시네요. 꽁의 비름은 튼튼해 보이는 원 줄기 끝에 언뜻 보면 큰 꽃이 하나 달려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분홍색 작은 꽃들이 다닥다닥 모여있답니다. 그런데 우리 선조들은 꽁의 깃털을 닮았다 해서 꽃 이름을 꽁의 비름이라 지었을까요? 일본 사람들은 줄기가 튼튼해서 그런지 힘센 장사 다리에 비유했네요. 해서 일본에서 아주 유명한 장사인 벤케이 이름을 꽃에 붙여서 벤케이 풀이라고 부른답니다. 오늘 우리 와보숑 라디오가 개국하는 날인데요. 꽁의 비름 줄기처럼 늠름하게 와보숑 라디오가 발전하기를 바라며 자, 노닥노닥 출발합니다. 저는 20여 년 전부터 일본을 조용히 들여다보고 있는 평범한 주부랍니다. 이제 그만 일본을 놓고 싶은데 쉽게 떨쳐내지 못하고 있네요. 감정선을 섬세하게 따라가는 일본 영화가 좋아서일까요? 일본을 안 지 20년이 넘었는데도 아직도 일본이 궁금해요. 한국과 일본은 문화 원류가 거의 같지요. 단, 한국은 반도이고 일본은 섬이다 보니 유입되는 길이 조금 차이가 나고 주어진 자연 환경과 역사에 따라 다른 길을 걸어온 듯 합니다. 같은 듯한데 다른, 가까우면서도 먼 한국과 일본, 정말 아리송하죠. 해서 이번 와보숑 라디오 개국에 맞춰 지금까지 들여다보기만 했던 일본을 정리해볼까 합니다.
정리한다고 한들 저는 주부에 불과하기 때문에 무슨 커다란 성과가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도 정리하다 보면 조금은 답답증이 풀리지 않을까 하네요. 근데 정리라는 말은 좀 과장이고 그냥 닥치는 대로 노닥노닥 얘기할 생각이에요. 노닥노닥 이야기 꽃을 피우고 그 꽃은 현해탄을 메우겠죠. 같은 점을 발견하면 박수치며 좋아하고 다른 점이 나타나면 그렇지 하며 인정하고 잘못된 점은 칼같이 지적해주고 그런 게 좋지 않을까 하는 단순한 생각으로 노미애의 닥치는 대로 한일 이야기 노닥노닥을 이끌어갈까 합니다. 그럼 제 프로그램의 코너를 소개할게요. 오프닝 멘트에서는 계절에 맞는 야생화를 소개하면서 인사할 거예요. 첫 번째 코너는 들어도 그만, 안 들어도 그만인 그러나 들으면 흥미로운 일본 짧은 소식을 전하는 들어보숑 일본 코너이고요. 다음은 일본 문화나 생활을 소개하는 알아보숑 한일 코너, 그리고 일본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서 어? 우리 한국과는 좀 다른데? 하는 장면을 소개하는 어머나 일본은 그래? 보숑보숑 일본 코너가 있습니다. 클로징 멘트에서는 제가 좋아하는 미야모토 스네이치 책 속에 나오는 구절로 마지막 인사하며 마치려고 합니다. 전문 방송인도 아니고 일본 전문가도 아닌 주부가 일본을 소개한다는 게 참 어렵지 않을까 걱정되시지 않나요? 분명 잘못 소개하는 부분도 나올 거예요. 귀를 쫑긋 세우시고 잘 들으셨다 칼같이 지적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적해주는 재미로 제 방송을 듣는 재미 아주 삼삼하지 않을까 싶네요. <laughs> 그럼 첫 코너 들어보숑 일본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노래를 좋아할까요? 일본 사람들이 더 노래를 좋아할까요? 에? 뭔 개떡 같은 질문이냐고요? 아유, 죄송합니다. 맞아요. 그런 질문은 개떡 같은 질문이죠. 애들에게 아빠가 좋으냐 엄마가 좋으냐라는 질문과 똑같은 거죠. 노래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어디 있겠어요. 어느 나라 사람들이나 다 노래를 좋아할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처럼 노래교실이 동네마다 있고 또 노래교실마다 북새통을 이루는 나라는 없을 것 같아요. 저 아는 일본 분은 프랑스 노래에 샹송을 배우러 말하자면 우리나라 복지회관 같은 문화센터로 가신다는데요.
그 총 인원이 8명 내지 10명 정도라네요. 그분은 불어를 몰라요. 그냥 노래만 따라 부르는 거죠. 물론 일본 가요를 부르는 곳도 있기는 한데 거기도 기껏해야 20명 안팎이래요. 언젠가 일본 노래교실을 텔레비전에서 보여주는데 그것도 20명 정도였어요. 그런데 일본 노래교실에도 변천사가 있네요. 일본에서는 1950년대에 도쿄 신주쿠에 합창다방이 생겨요. 피아노나 아코디언에 맞춰 가곡이나 포크송 등을 손님들이 다 같이 불렀는데요. 아주 인기가 많았대요. 전국으로 퍼져나가서 1960년대 말까지 대유행하다가 사그라졌어요. 그 이유는 손님들이 노래 부르는 재미에 푹 빠져서 음료수를 안 시켜 먹었대요. 그러니 장사가 되겠어요? 그 얘기를 들으니 다방 주인이 은근히 안 됐네요. 그런데 그게 최근에 다시 붐이 일고 있다는데 얼마나 다시 인기가 있을지는 미지수죠. 가본 적은 없지만 일본 뉴스를 보면 사람들이 다방에 아주 많이 모여서 노래를 부르더라고요. 그 손님들이 대부분이 다 연세 드신 분들인데 굉장히 즐거워하시던데요. 그런데 예전이나 지금이나 노래 지도하는 강사는 없대요. 언제 일본 가면 한번 들러봐야겠어요. 다녀와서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알아보숑 한일 코너입니다. 오늘이 와보숑 라디오 개국이라 출산과 탄생 문화로 테이프를 끊으려고 했는데요. 첫 시작이니 결혼 문화로 할까 하다가 역시 시작은 출산과 탄생 문화가 나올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출산하려면 임신해야겠죠? <laughs> 일본에서는 임신 5개월째 개인알에 복대를 하는 풍습이 있답니다. 에? 어머나, 웬 개인알? 개가 새끼를 많이 낳고 새끼를 잘 낳는다는 이유도 있고 또 예로부터 일본은 개를 중요시하는 관습이 있는데 그 점에 대해서는 할 말이 좀 많아요. 다음 기회에 말씀드릴게요. 하여튼 개인 아래 복대를 하고 신사에 가서 순산을 기원한대요. 하지만 출산한 산모에 대한 특별한 보호, 뭐 조치, 그러니까 말하자면 산후조리 같은 그런 풍습은 없어요. 산모가 챙겨 먹어야 하는 음식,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 해서는 안 되는 거, 그런 것도 없어요. 굳이 있다면 톳을 먹을까 말까 그 정도죠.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아니 중국은 조금, 아주 우리나라가 유달리 산후조리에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알 수가 없네요.
하루 종일 나를 괜히 미워했겠지. 아직도 넌 나를 몰라. 바보.
1년에 딱 한 번뿐인 너의 생일 잊을 리가 있겠어.
예, 빅스의 태어나줘서 고마워 였습니다. 아기들이 태어나면 할아버지나 할머니가 인형을 선물하는데요. 여자 아기는 태어나서 첫 번째 돌아오는 3월 3일에, 남자 아기는 첫 번째 돌아오는 5월 5일에 준대요. 일본도 좀 바뀌어서 요즘은 그냥 부모가 직접 인형을 사서 주는 집이 많나 봐요. 선물 인형은 의례 그렇듯이 여자아이는 공주 인형이고 남자아이는 무사 인형이지요. 어쩜 세상이 진짜 바뀌었는데도 이런 건 안 바뀌네요. 남자아이 경우에는 무사 인형도 주고, 그러니까 5월 5일, 5월 5일에 잉어 깃발을 집 꼭대기에 매다는데 바로 이런 그림이에요. <laughs> 그림을 보여드리고 싶지만 이거는 라디오니까 그냥 상상만 하세요. 잉어를 아주 크게 그려서 그걸 깃발로 만들어서 지붕에 매달아요. 그런데 그런 깃발을 어떻게 요즘 아파트가 많은 데서 달겠어요. 그러나 그 풍습은 좀 모양새를 다르게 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3월 3일은 히나마츠리, 5월 5일은 어린이날로 이름을 붙여서 전승되고 있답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 인형들이 무척 비싼가 봐요. 저 아는 일본 분이 조용히 먼저 공주 인형과 무사 인형이 무척 비싸다고 일단 전제를 깔면서 자기는 남매를 두었는데 자기네 집에 인형이 많다고 자랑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인형 세트는 유명한 장인이 만든 거고 40년이 흘렀는데도 그대로라네요. 그러니까 그 말이 뭐겠어요? <laughs> 그렇죠. 자기네는 부자라는 뜻이죠. 해서 나중에 슬쩍 그 가격을 물어봤답니다. 그 시점에서 가격을 물어봐 주는 게 교양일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교양이 절대 아니라고요? <laughs> 교양을 그런 데다 붙이지 말라고요? 네, 그럼 즉시 재빨리 취소합니다. 교양일 리 없죠. 그게 어떻게 교양이겠어요. 그건 그렇고 그 가격이 얼마라고 생각하세요? 100만 원? 땡! <laughs> 200만 원? 역시 땡땡. 무려 400만 원. 정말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이것도 사진으로 보여드리면 아마 아, 400만 원 하겠다 싶겠지만 우리 관습상 그런 게 좀 이해가 안 되죠. 하여튼 그분은 요즘 한일문화 비교 자료를 열심히 보내주고 계세요. 언젠가 한번 우리 방송에 와보고 싶으시대요. 인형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후에 만나는 일본인들에게 그렇게 비싼 선물을 선물하냐고 물어봤죠. 그분들은 그렇게 비싼 인형 세트를 손주에게 선물하는 사람은 정말 드물대요. 그렇게 비싼 선물을 하다가는 할아버지 할머니 다 파산한다고 하면서 요즘은 비싼 인형 세트를 선물하지 않고 그냥 하나나 두 개 그 정도만 선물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여자 아기 탄생 축하일인 3월 3일, 3월 3일에는 보통 스시 덮밥과 대합국, 흰색과 분홍색 쌀 튀김 과자를 먹고요. 남자 아기 탄생 축하일인 5월 5일, 그때는 대나무 잎에 싼 떡이나 팥떡을 먹는데요. 아, 이상인데요. 지금까지 소개한 거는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역시 한국과 일본은 같은 듯한데 좀 다르죠? 제가 생각하기에 같은 건 아기가 무럭무럭 자라기를 바라는 마음, 그건 같고, 다른 건 그 마음을 나타내는 형태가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그럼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동안 다음 코너 어머나 일본에서는 그래? 보숑보숑 일본 코너로 넘어갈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일본 드라마는 될 대로 되겠지 인데요. 예, 2013년에 방영됐는데 인기가 있자 2014년에 다시 속편을 만들었답니다. 극작가는 옛날에 일본 드라마 생각나시는지 모르겠네요. 오싱으로 대단히 인기를 끌었던 하시다 스가코 씨인데요. 여성 작가세요. 연세가 있어서 그런지 조금은 구식 냄새가 나는 드라마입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는데 연세 운운하냐고요? 놀라지 마세요. 1925년생. 그러니까 무려 90살이십니다. 그러니 나이 운운 안 할 수 없죠. 그 연세에 시나리오를 쓰는 것도 대단하지만 드라마 내용이 연세 많으신 분 같지 않다는 거죠. 드라마는 피가 섞이지 않아도 가족관계를 유지할 수 있고 서로 치유해 나갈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피제일주의 가족문화에서 좀 벗어나자 그런 걸까요?
하여튼 막내까지 모두 출가하자 어머니는 선언합니다. 이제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겠다 하고요. 그러고는 집을 개조해 식당을 운영하기로 합니다. 무역회사 간부인 남편은 당연히 반대하죠. 남편이 그냥 모든 거 다 집어치우고 우리 둘이 오손도손 세계 여행을 다니자 하고 꼬셔도 어머니는 절대 안 넘어갑니다. 처형과 아들들을 동원해서 어머니 마음을 돌리려 하지만 어머니의 결심은 변함이 없어요. 어머니의 마음이 확고한 것을 알고 남편은 결국 지고 허락합니다. 그리고는 남편이 집 개조하는 일에 적극 도와주죠. 그동안 알고 지내던 건축가를 데리고 와서 리모델링 계획을 세우고 경비까지 보태주겠다고 합니다. 그날 밤 어머니는 기분이 좋아서 살랑살랑 애교 섞인 말투로 제잘제잘 남편에게 자기의 느낌을 얘기합니다. 그러다 갑자기 무릎을 꿇고 남편에게 머리를 숙이며 고맙다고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 순간 헉, 어머나, 일본에서는 그래? 입니다. 자신의 주장을 적극 피력하던 당찬 어머니의 모습이 갑자기 달라지네요. 그 순간의 모습은 기모노를 입고 두 손, 두 손, 그리고 특히 그 가운데 세 손가락을 마루에 대고 공손히 머리를 조아리는 순정적인 옛날 일본 여인의 모습입니다. 자신의 의견을 당당하게 밝히는 현대 일본 여인 모습에서 옛 일본 여인의 모습을 보니 은근히 흥미롭더군요. 두 손 모아 머리를 숙여 절하는 모습이 비굴해 보이기는커녕 좋아 보였어요. 좋아 보이기는 한데 낯선 것은 네, 사실입니다. 이렇게 어머나 일본은 그래? 보숑보숑 일본 코너에서는 좋아 보이면서도 낯선 일본의 모습을 찾아볼까 합니다. 이제 노닥노닥을 마칠 시간인데요. 끝으로 일본 민속학자 미야모토 스네이치에 대해 잠깐 소개할게요. 앞으로 미야모토 스네이치 책 속에 나오는 구절을 소개하려면 일단 미야모토 스네이치를 소개해두는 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아마 오늘만 들으시고 그 다음에 들으실 때는 또 미야모토 스네이치가 누구야? 그러실 것 같기는 해요. 그래도 제 마음에는 일단 미야모토 스네이치를 첫 회에 소개하는 게 좀 마음이 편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미야모토 스네이치는 처음부터 민속학자는 아니었어요. 민속학자나 역사학자에게 자료를 수집해서 건네주는 자료 채집가였죠. 사실은 미야모토도 자기 이름을 내세워서 연구 발표하는 학자가 되고 싶었어요. 그러나 그 자료 채집이 없으면 민속학도 역사학도 성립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그냥 그늘에서 묵묵히 자료를 채집하는 그런 일을 하기로 합니다. 그런 그를 르포라이터 사노 신이치가 발굴합니다. 그 사람이 없었으면 아마 미야모토 스네이치는 세상에 이름을 알리지 못했을 거예요. 미야모토 스네이치의 저서는 무려 60권이나 된답니다. 앞으로 저는 그 미야모토 스네이치가 발견한 일본 민속 문화를 클로징 멘트로 전할까 합니다. 예? 어떻게 그게 클로징 멘트가 될까 궁금하죠? 그럼 한번 들어보실까요? 미야모토 스네이치에 의하면 180년 전 일본 동북부 지방 사람들은 시골 구석에 산다고 해서 전혀 주눅들거나 비굴하게 생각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서쪽 큐슈나 교토에서 들어오는 신문화를 열린 마음으로 적극 수용하면서 자기네 지방문화와 조화시켜 발전시켜 나갔다고 해요. 저도 열린 마음으로 지상방송, 케이블방송, 그리고 앞에서 시작한 마을방송들에게 주눅들지 않고 제 색깔, 노미의 색깔대로 노닥노닥을 이끌어 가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기죽는 일 없이 모두 자신에게 열중하시며 일주일 후에 다음 주에 만나요.